신용카드만 있으면 대출이 가능한 신용카드소지자대출 들어보셨나요? 보통 신용카드 대출은 급하게 소액이 필요할 때 빠르게 이용할 수 있지만 십오 퍼센트대의 높은 금리로 부담이 크죠. 하지만 신용카드소지자대출은 신용점수 조회 없이 낮은 금리로 이용할 수 있어 은행 대출보다도 안전하고 유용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본 신용카드소지자대출의 장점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갚쏘영. 신용카드소지자대출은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와 달리 신용을 담보로 한 대출이 아닌데요. 내 신용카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해 정식 매입처에 판매하고 계좌로 입금받는 방식이에요. 그래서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고 무직자나 프리랜서도 이용 가능하며 매입 과정에서 소액의 수수료가 발생할 뿐 이자가 존재하지 않아 빠르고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요즘은 비상금 대출의 승인 절차가 까다로워졌기 때문에 수입이 일정하지 않았던 저 역시 급한 자금이 필요한 순간 신용카드소지자대출을 사용해 삼백만 원을 십 분 안에 마련할 수 있었어요. 하지만 편리한 만큼 주의사항도 있는데요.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안전한 이용 및 금액 수령이 가능하고 수수료 비용과 처리 과정도 깔끔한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또한 거래 금액은 다음 달 청구 내역에 반영되기 때문에 건강한 금융생활을 위해 무리한 금액을 빌리지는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. 갚쏘영. 이러한 점들을 참고하신다면 급한 자금이 필요한 순간 빠르고 안전한 선택지로 신용카드소지자대출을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 역시 여러 곳을 직접 비교해 보면서 만족스럽게 사용한 공식 링크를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단 몇 분 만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 만큼 꼭 안전한 곳에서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상 갚쏘영이었습니다.